언제인가부터 일반인이 잘 알아듣지 못할 흰문의 사지성어나 영어의 약자 등을 능수능란하게 인용할 줄 알아야만 지식인 양 자처하고 있는 실정이다. 매년 어떤 사람들은 올해 사자성어를 발표하고 언론은 미친 듯이 퍼나르고 또 아무 생각 없는 사람들은 이게 유식한 말이라며 외우기도 합니다. 그런데 우리가 자주 쓰지 않는 한자는 그냥 중국어입니다. 중국어를 쓰면서 유식한 척하는 것은 문제입니다. 중국에서도 이 말이 유식한 말일까요?
에서 열여덟 번째 촛불 집회가 열렸습니다.
피청구인 대통령 박근혜를 파면한다.
중국의 어린 애한테 올해의 중국어가 묘서동처라고 말해주면 유식하다고 생각할까요? 중국인들은 생각할 것입니다. 애들도 알아듣는 말 가지고 한국에서는 지식인들이 유식한 척하고 있다고. 한국어 사전의 오십칠 퍼센트가 한자어입니다. 이제는 자주 써서 한국어의 일부가 되었는데 현대는 또 영어가 넘칩니다.
이번 불은 오늘 저녁 일곱 시쯤 고성군 토성면 원안리의 한 야산에서 발.
얼마 후에는 영어 속담을 가져다가 유식한 척할 것이 걱정됩니다. 올해의 우리 속담 같은 것은 발표되지도 않고 거기 얽힌 우리 역사도 관심받지 못하는 문제도 생각할 줄 알아야 합니다. 또 선거에서 내로남불이란 사자성어가 특정 정당을 연상시킨다 하여 중앙선관위가 사용을 금지하는 웃지 못할 지경에 이르기도 하였었죠. 똑같은 잘못을 해도 나는 사정이 있어서 그랬다고 하고 남은 큰 잘못을 했다고 비난하는 경우에 이런 말을 씁니다. 내로남불이란 신조어는 드디어 한자에는 없는 사자성어로 등장된 셈이 되니 내로남불의 뜻 자체가 줄임말이기 때문이랍니다. 내로남불의 뜻은 내, 가하면 로, 맨스, 남, 이하면 불, 륜이라는 말의 줄임말입니다. 아시타비는 사자성어가 맞긴 한데 괜히 억지로 한자로 말을 만든 것일 뿐입니다. 그냥 이중자 때 자신만 맞고 남은 틀리다고 한다 고해도 되는 말입니다. 내로남불의 어원 유래는 천구백구십육 년 박희태 전 국회의장입니다. 그는 자신이 창작한 말이라며 이 말을 처음 썼습니다. 하지만 내가 하는 연애는 로맨스, 남이 하는 연애는 스캔들 이라는 말이 이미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사용되고 있었습니다.
아마도 이를 단축시킨 창작이라는 뜻 같습니다. 그동안 국민들은 내가 하면 예술, 남이 하면 외설 등의 신조어들을 만들어 썼습니다. 이 말을 네 글자로 줄여서 사용하다 보니 어떤 사람들은 내로남불이 사자성어인 줄로 잘못 알고 내로남불의 한자를 검색해보기도 합니다. 하지만 당연히 있을 리 없는 말입니다. 이 말은 신조어이며 유행어이기 때문에 백과사전에서도 공식 단어가 아니니 말입니다. 하지만 말 자체가 너무도 현실을 잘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많이 사용할 수밖에 없는 말이기도 합니다. 단, 이미 충분히 반성한 사람이 남을 비판하는 것까지 내로남불이라고 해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. 올해 사자성어 묘서동처란 뜻은 우리말로 하면 고양이와 쥐가 함께 있다 는 의미입니다. 풀이하자면 쥐 잡으랬더니 고양이가 함께 놀고 있다 는 말이기도 합니다. 매년 교수들은 올해의 사자성어를 뽑는데 이천이십일 년은 이렇게 정해졌습니다. 사자성어란 네 글자의 한자로 이루어진 말이란 뜻입니다. 교수들이 사자성어를 꼽는 이유는 그 한 해에 가장 뜨거웠던 관심거리를 풍자하고 비판하기 위해서입니다. 부동산을 잘 관리하랬더니 오히려 투기와 이익만 챙겼던 엘에이치 사건은 이천이십일 년에 가장 충격적이었습니다. 묘, 서, 동, 처의 한자를 보자면 묘, 고양이 묘, 서, 쥐서, 동, 한 가지 동, 처, 머무를 처로 되어 있습니다. 곡식을 훔쳐가는 쥐를 지켜야 할 고양이가 오히려 쥐보다 더한 도둑질을 하고 있었으니 국민들의 분노가 치밀 수밖에 없던 한 해였습니다. 이 말은 우리나라의 고구려 시기인 당나라의 역사책에 나옵니다. 당나라에는 이십사사라는 공식 역사책이 있었고 그중 하나에 구당서란 것이 있습니다. 묘서동처의 유래는 구당서의 고사성어이며 한 일화를 상징적으로 말한 것입니다. 당나라의 한 지방에서 쥐와 고양이가 사이좋게 같은 젖을 빨고 있는 것이 발견되었습니다. 특이한 현상이니 이것을 잡아 임금에게 바쳤는데 대신들은 복이 들어올 징조라며 기뻐했습니다. 이것이 문제라는 것을 깨달은 사람은 그중 단 한 명이었다고 합니다. 묘서동처의 의미는 결국 공직자가 위아래 구분 없이 모두 제 일을 하지 않고 나쁜 민간인과 짝짝꿍이 되었다는 의미입니다. 국가의 이익을 챙겨야 할 사람들이 불법 세력과 한통속이 된 엘에이치 부동산 투기 사건을 상징하는 말이기도 합니다.
한국의 교수님들이나 이를 퍼나르는 언론인들이여, 과연 국민들이 잘 알아듣질 못할 한자나 영어를 애써 골라 구사해가며 유식하신 채 하시는 당신들이야말로 진정하신 애국자들이시며 지식인들이시라 앞으로도 자부하실런지요? 감히 묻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은 제작자에게 매우 큰 힘이 됩니다. 채널 구독은 언제나 무료입니다.